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그렇습니다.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긴다. 왜? 내게 과거에 살았던 유익한 것은 이 내가 믿음의 길을 못 가도록 나를 붙잡고 있는 겁니다. 그게 육이 포함되고 가족이 포함되고 일상 물질이 포함되고 전부 이건요, 이건 영을 위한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걸요 어느 날 결론 내리됩니다. 무엇인지 유익하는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 다 해로 여긴다. 해로 여긴다. 여러분 어떤 일 행하면서 이게 내 믿음에 도움이 되고 있는가라고 생각하십시오. 만약 믿음이 물러가는 것이라면 아니올시다. 그 어떤 이유든. 과거에 내가 알았던 목사님이 계셔요. 어릴 때부터 우리 같은 교회 순복음부산교회 출신이고, 그때 내가 신부전증에 걸려가지고 목사님이 고통받는 걸 내가 봤어요. 근데 내가 사실은 어떤 도움을 제대로 주지 못하고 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근데 내가 그래서 저분, 저 목사님이 어떻게 지금 살아 계실까? 지금 어떨까? 그런데 계속 내 마음에 압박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 이제 방문했는데 참 이분이 건강이 좀 더 좋아진 것을 느꼈습니다. 원래 이게 신부전증은 건강이 좋아지는 건 아니고 그대로 유지할 정도 같으면 되는데 어쨌든 되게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지면서 이래요. 그분이 네 분이 하는 얘기가 간단하게 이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완악한 나를 깨뜨리기 위해서 이걸 주셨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겁니다. 이 문제를 주었다는 것을. 그리고 엄청 많이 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요, 하나님은 육을 통해서 영을 이끌어 가셔요. 우리의 삶에 다가오는 모든 육은요, 영을 위한 겁니다. 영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방법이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구나. 왜 못 깨달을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말 기가 막히게 환경을 통해서 이끌어가는 겁니다. 왜? 이 세상에 소망 두지 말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거기에 우리의 삶의 에너지를 너무나 많이 쏟고 있습니다. 그게 쏟고 있기 때문에 영적인 힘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매일매일 매일 간다면 가는 것이고 안 간다면 안 가는 겁니다. 우리 이 믿음의 길을 가는 건요, 매일 긴장해 가고 있다면 가는 겁니다. 아니면 아니올시답니다. 왜? 사도 바울이 이 고백을 했거든요. 사도 바울이. 그럼 사도 바울은 아그립바 왕, 그 당시에 분봉왕이죠. 베스도 총독, 로마 나라에서 보낸 총독인데 이들에게 그가 복음 때문에 사람들이 고소당해서 그들 앞에 서서 변명할 때, 여러분, 내가 이거 지금 수갑 챘습니다. 수갑 묶였는데 이거 외에는 여러분이 나와 같이 되어야 됩니다. 나와. 예수 믿으세요 이 말 아닙니다. 나와 같이 되세요. 나와 같이. 1, 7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걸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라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걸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이 예수 믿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고 무엇인지 내게 유익하는 걸 다 해로 여겼다는 겁니다. 이 세상의 육에 속한 것을 다 해로 여겼고 그 모든 걸 해로 여기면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걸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겼다는 거예요. 다 괜찮아요. 이거는 괜찮아. 그리고 배설물이 뭡니까? 배설물이 뭐예요? 네, 똥이. 배설물이 똥입니다. 내 모든 건 이 세상의 똥입니다. 똥. 우리는 똥덩어리 속에 삽니다. 근데 똥덩어리 속에서 똥 끌어안고 삽니다. 똥을 끌어안고 살아요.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 법을 행해서 되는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믿으면 뭡니까? 예수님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되는 거예요. 우리 이 땅에서 내가 열심히 믿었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뭘 믿었냐는 겁니다. 뭘? 예수님의 의. 그 외에는 다 똥, 똥이 똥. 내가 그리스도의 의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난 이 참여했다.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 여러분, 왜 부활의 권능과 고난에 참여해야 되냐? 예수님이 우리의 고난 당하셨어. 그러니까 로마서 8장 17절에 보니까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 고난도 함께 받는다. 고난도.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따라오니까 예수님과 똑같이 가는 거예요. 우리 마음대로 막 팔 휘젓고 막 가고 그거 아닙니다. 예수님 나와 같이 가자. 근데 우리는 어디에 손잡고 합니까? 세상 손잡고 가고 있는 거예요. 내 정과 욕심을 따라 손잡고 가고 있는 거예요. 누가? 내가 나와 손잡고 합니다. 세상은요, 가장 자기가 자기를 손잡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요, 이것도 다 복음을 위한 겁니다. 우리는 어떻게든지 주님과 함께 이 고난의 길을 가는 겁니다. 우리 이 믿음의 길을 가는데 성공해야 됩니다. 어제 완벽하게 성공 못했다면요, 오늘 또 하루를 주었습니다. 살아, 이 믿음의 길을 가라고. 여러분, 정말 우리가요, 제일 속는 것이 뭐냐? 나 이렇게 믿어도 된다는 겁니다. 성경을 가지고 믿으십시오. 성경 가지고. 남은 생에는요, 이제 우리가요, 이 생 가치에 정말 자꾸만 이 세상은 손을 내밀어요. 이렇게 가족들이 손 내밀고 세상의 물질을 손 내밀고 돈 내밀지 않습니까? 이거 좀 더 이기라고. 우리는요, 이 뿌리친 용기가 있어야 됩니다. 나는 이 길 가야 한다. 손 잡아서 가자, 가자, 가자 땡겨야 됩니다. 손 내밀면 같이 끌려가면 안 됩니다. 우리는 가야 합니다. 이 믿음을 간데 우리 성공해야 됩니다. 내가 성공해야 되고 다른 사람 믿음으로 성공시켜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어떻게인지 죽은 자 가운데 부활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라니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직도 완전히 잡히지 않았습니다. 잡으려고, 이건 뭡니까? 저 영광의 나라에 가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잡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림도 없어요. 지금 아직 우리는 잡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어설퍼요. 세상도 잡고 주님도 잡고 이쪽이 땡기면 이쪽 끌려가고 이쪽 땡기면 이쪽 끌려가고. 어느 쪽 잡았습니까? 주님 확실히 딱 붙잡았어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주님 딱 붙잡아야 돼요. 예수께 잡히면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했습니다. 슬슬 걸어가면 안 됩니다. 잡는다가 말이 아닙니다. 형제, 난 내가 잡은 줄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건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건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할렐루야. 뒤에 것을 잊어버려야 됩니다. 이 세상 것에 자꾸만 연연하고 연연하고 연연하고. 여러분, 지나간 날은 잊으십시오. 그리고 앞으로는 달려갑니다. 그러므로 누군지 우리 15절 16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 누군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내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 이것도 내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뤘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할렐루야. 온전히 이뤘다. 이제 내가 주님 붙잡았다는 생각은 만일 어떤 일에 달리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내가 온전히 이뤘다고 생각할 사람도 또 마귀는 유혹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나는 온전히 이제 이 길 간다 하는 사람도, 예?
달리 생각할 수 있는 유혹이 오는 거예요. 유혹이. 알겠습니까? 하면 이것도 하나님이 너 나타내신다. 그럼 너 잘못했다. 그럼 하나님이 우리에게요 여러 가지로 우리의 삶에 많은 교훈을 줍니다. 내가 어제 그거 들었지 않습니까? 얼마나 힘들게 살아왔다는 것. 그런데 이것 때문에, 그 신부전증 때문에 주님을 붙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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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년 동안 목회 안 했답니다. 너무 아팠어. 모든 걸 다 포기하고, 그러면서도 끝까지 이걸 딱 붙잡고 이제 다시 한다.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또 출발했다. 여러분, 어려움 만나면요 믿음을 슬그머니 놓으면 안 됩니다. 어려운 유혹 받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어디까지 갔다면요 안심을 해요. 나는 이만 갔어. 속지 마세요. 어제보다 오늘은 더 긴박함 가지고 달려가야 합니다. 할렐루야. 어디까지 이랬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그대로 그대로. 거기가 내가 쉬는 자리가 아니에요. 우리의 쉼은 저 영광이 나를 때가 들어갈 때까지요. 하, 이제 좀 쉬었으면 좋겠다. 그게 믿음을요 다 쏟아버리는 겁니다. 그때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긴장감을 매일매일 갖고 이 믿음의 길을 달려가는데 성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